네, 반갑습니다. 이두찬의 머니가 머니입니다. 자, 지난 영상들에서는요, 저희가 경제 공부 그리고 돈에 대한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좀 주로 나눴는데요. 오늘은 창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고 또 새로운 도전이나 계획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창업에 대해서 여러 중요한 이야기가 있지만 그 중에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 준비가 됐을 때 창업은 해야 된다, 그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타이밍이 맞아야 된다, 흐름이 맞아야 된다, 경기가 좋을 때 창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본인이 준비가 되지 않으면 그런 외부적인 환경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뉴스를 보면은 경기가 좋다라고 할 때가 거의 없었죠. 우리가 살면서 늘 경기가 안 좋다, 무슨 파동이 있다, 어떤 문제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서 창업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면은 지금 같은 경기에 왜 창업을 하려고 그래? 지금 같은 경기에 하면 망해. 경기가 나아지면 그때 해. 이런 이야기를 대부분 많이 하십니다. 근데 그런 분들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본인들 또한 창업한 경험이 거의 없으시고요. 창업을 해봤다 하더라도 한두 번 해서 망했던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굉장히 큰 사업이나 미래지향적인 사업을 할 때는 타이밍도 중요하고 경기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하는 개인적인 사업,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은 스몰 비즈니스에는 그런 경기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인이 준비가 되었을 때 창업을 하기 위해서 그 전에 해야 되는 활동들이 있겠죠. 그 중에 어떤 거 필요할까요? 첫 번째는 우선 시장 환경 분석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내가 하려는 아이템, 그 아이템이 상품이든 서비스든 그 아이템이 가지고 있는 시장의 규모를 한번 보셔야 되고요. 그 시장의 규모를 보는 방법은 인터넷에 서치를 하셔도 되고 소상공인 정보 시스템이나 그런 데 들어가서 쉽게 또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 자료를 모으셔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전체 규모를 한번 보시고요. 그 전체 규모 안에서 내가 할 지역, 사업을 할 범위에 맞는 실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유효 시장을 한번 살펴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 유효 시장 중에서 내가 창업을 하고 들어갔을 때 실제 수익을 낼 수 있는 수익 시장, 그건 현실적으로 잡으셔야겠죠. 근데 우리가 처음에 창업할 때 굉장히 목표를 크게 잡습니다. 아, 이 정도 하면은 월 매출 이 정도는 나올 거야. 이렇게 하면 영업이익이 이만큼은 나올 거야. 굉장히 두루뭉실하게 그리고 크게 잡는데요. 이거를 현실적으로 잘게 쪼개서 디테일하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시장 환경 분석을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환경 분석을 한번 해보고 나면 두 번째로는 사업 계획서를 한번 써보셔야 됩니다. 사업계획서. 조금 어렵죠? 어떻게 써야 될까요? 사업계획서.
여러 가지 툴이 있습니다. 사업계획서 쓰는 양식이 있고요. 뭐 스왓 분석도 있고 거기서 타겟 고객 선정 뭐 여러 가지 있는데요. 그렇게 하기 복잡합니다. 우선 A4를 한 장 종이를 준비하시고 육하 원칙에 의해서 써보시는 겁니다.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거를 내 아이템을 놓고 그걸 적어보는 거예요. 누구한테 팔지? 어떻게 팔지? 무엇을 만들지? 이게 왜 필요할까? 이런 거를 공급자 입장 그리고 소비자 입장에 글을 써보는 거예요. 글을 써보고 그 중에 핵심적인 부분, 나는 이 중에 어떤 걸 잘할까? 이걸 한번 찾아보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이거나 이제 스타트를 했다 이런 분들은 이 6가지보다는 3가지를 주기적으로 한 번씩 체크해 보는 게 좋습니다. 그 3가지는 무엇이냐면요, 어떻게 하고 무엇을 그리고 왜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왜. 이거를 계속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는 무엇을 만들지? 이거를 어떻게 만들지? 근데 이걸 왜 만들까? 이거를 계속 생각해 보세요. 공급하는 입장에서도 생각해 보고 구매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도 생각해 보면 내 아이템이 더욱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별 필요 없는 업무나 중요하지 않던 것들을 점점 빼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핵심에 포커스를 맞춰서 사업을 잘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필요한 게 있겠죠. 법률적인 부분 검토를 하시는 게 있습니다. 사업을 할 때는 우리가 사업장이 있어야 됩니다. 즉 장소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내가 식품을 제조하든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든 아니면 지식 서비스를 전달하든 그거를 할 수 있는 공간에서 사업자를 내야 되는데요. 근데 그거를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아무데나 계약을 해서 사업을 진행하려고 할 때 처음부터 인허가 사항에서 막혀서 사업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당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1층은 크게 상관이 없지만 2층, 3층 올라갈수록 소방이나 여러 가지 규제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도 잘 모르고 소방시설을 하지 않고 오픈을 했다가 나중에 벌금을 물게 된다든지 아니면 영업정지를 받게 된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법률적인 부분 검토하셔야 되고, 그리고 처음에 창업할 때는 내가 이런 A라는 아이템으로 창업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다 보면 1년, 2년 지나서 아이템이 새로운 게 더 추가가 됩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처음에 세팅한 공간에서는 그 새로운 물건이나 그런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조건이 안 돼요. 그렇다면 추가적인 돈이 든다든지 아니면 장소를 옮겨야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부동산 계약을 할 때 내가 하는 사업의 범위를 넓게 보고 그것까지 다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공간에 자리를 잡는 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창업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처음에는 혼자 시작합니다. 1인 창업도 많이 하시니까요. 그런데 창업을 하고 나면은 규모가 점점 커지고 매출이 늘어남에 따라 직원이 필요하고 아르바이트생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나는 인건비만 벌기 위해서 혼자 계속 할 거야 하시는 분들도 나중에는 배우자나 다른 사람의 도움을 조금씩 받아야 되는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사업을 시작할 때 처음부터 매뉴얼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월, 화, 수, 목, 금, 오전에는 어떤 업무, 오후에는 어떤 업무, 이걸 쭉 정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학교를 다니고 직장을 다닐 때는 정해져 있는 스케줄에 의해서 움직여서 시키는 것만 열심히 하면 됐었어요. 근데 막상 창업을 하고 나면은 저한테 시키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거를 스스로 스케줄을 만들고 매뉴얼을 만들어서 일을 진행해야만 계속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직원을 뽑았을 때 매뉴얼이 없는 상태에서 이거 한번 해보자 해보자 했을 때 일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매뉴얼을 만들어 놓고 계속 리뉴얼 해가면서 업무를 하다 보면은 효율성도 올라가고 쓸데없이 나가는 비용을 또 줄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저는 이거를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창업은 한 번 해서 성공하기가 솔직히 힘듭니다. 창업을 하면서 나는 무조건 성공할 거야, 난 100% 성공해야 돼, 이거 실패하면 안 돼 라는 마음을 가지시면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내가 최선을 다하겠지만 그래도 실패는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마음에 가지고 계시면 조금 창업하는데 마음의 불편함을 조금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왕 시작을 했다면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하겠다, 최대한의 노력을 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셔야 되고요. 짧게 해서 성공을 하겠다라는 생각은 조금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요, 쉽게 간판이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음식점이었는데 오픈한 지 2달, 3달 지났을까? 그런데 갑자기 미용실로 바뀌어 있어요. 그런데 또 몇 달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 미용실이 아이스크림 가게로 또 바뀌어 있습니다. 금방금방 바뀐다라는 거죠. 근데 금방 바뀌는 이유는 그만큼 운영비를 가지고 있지 않는 상태에서 창업을 했던 경우도 있지만, 사람들이 손쉽게 시작했다가 금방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2달, 3달 만에 포기할 창업이라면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고요. 본인이 준비가 됐을 때 하시는 게 가장 빠른 창업입니다. 자, 오늘 이 정도 이야기 드렸고요. 여러 가지 창업에 대해서 중요한 포인트나 시장조사, 차별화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렇지만 창업이라는 거는 준비가 됐을 때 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 그리고 내가 준비가 되고 시작했을 때 이거는 100% 성공해야 된다라는 마음을 조금 내려놓자. 그리고 이왕 시작을 했다면 최선을 다해서 꾸준하게 끈질기게 해보자. 성공할 때까지 한다라는 마음으로 창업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성공 창업의 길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이두찬의 머니가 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 코로나 시국이 이제 있어가지고 좀 장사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지금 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추천을 하시는지.
창업이라는 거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내부적인 요소가 있고 내가 컨트롤하지 못하는 외부적인 요소, 예를 들면은 지금 백신 패스나 인원 제한 이런 거는 제가 컨트롤 못하는 영역이죠. 그럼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문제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창업을 하실 때는 대규모로 하시면 굉장히 힘들죠. 대규모로 해봤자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아이템이 준비되어 있다면 이 운영하는 방식 형태만 바꿔서 좀 스몰 비즈니스로 탄탄하게 하시면은 또 잘 됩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조금 큰 매장으로 시작을 하다 보니까 지금 같은 위기에 조금 타격을 받는데요. 그래도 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기를 너무 보기보다는, 경기는 뭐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지만 경기가 좋을 때는 반대로 경쟁자가 더 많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경기를 보기보다는 내가 스스로 준비만 된다면 소비자는 늘 경기가 좋든 안 좋든 필요한 것이나 원하는 것에 돈을 쓰기 때문에 내가 준비가 됐을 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만약에 대표님이 지금 만약에 사업을 하신다면 어떤 사업을 하셨을 것 같아요?
지금 사업을 한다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아무래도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믹스한 형태로 사업을 했을 것 같은데, 외식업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 외식업 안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약에 한다면 지금은 굉장히 그 사회가 양극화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팔아서 사람을 많이 오게 하든지, 아니면 굉장히 고가로 팔아서 프리미엄의 서비스를 제공한다든지. 근데 우리나라의 지금 국민소득이 3만 불 이상 넘어갔기 때문에 저렴한 시장보다는 고가의 시장에 더 많은 돈을 쓰고 있고요. 더 많이 사람들이 열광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같은 시기에 새로 창업을 한다면 100% 예약제, 그리고 굉장히 프리미엄을 붙인 가격으로 가게를 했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 그런 가게들이 다 대부분 장사 잘 됩니다.